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오랜만에 몬스터헌터 와일즈가 새로운 이벤트로 돌아왔죠. 이벤트의 이름은 바로 용화축제입니다. 오늘부터 딱 이 주간 진행한 이벤트이기 때문에 이벤트에 참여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최대한 빨리 참여를 해야겠죠. 자, 그러면 시작해봅시다. 자, 용화 의식 축제는 이전에 했었던 화무의식과 비슷한 이벤트죠. 화무의식은 봄, 용화축제는 여름입니다. 그래서 화무의식과 마찬가지로 배포 현상금을 통해서 용화 티켓을 얻고 그 티켓으로 장비를 만드는 거죠. 또한 알마, 젬마, 에릭의 전용 의상이 추가가 됐습니다. 각각 칠천이백 원에 구매할 수 있는데 이벤트 기간 동안에는 대집회소에서 해당 엔피씨들에게 말을 거는 것으로 기간 한정으로 잠깐 동안 의상을 입힐 수 있습니다. 어차피 대집회소에 가면은 세 명의 엔피씨에게 느낌표가 떠 있으니까 자동으로 하게 되실 겁니다. 당연히 엔피씨 컷신에서도 해당 의상을 입고 있으니까 자신이 좋아하는 엔피씨라면 칠천이백 원 주고 구매해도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추가로 이벤트 기간 동안 용화 식사가 추가가 됩니다. 용화 식사는 스테이크로 이루어진 식사인데 잠깐 보고 가시죠. 다음은 용화축제의 메인인 이벤트 퀘스트 목록입니다. 첫 번째로 역전왕 우드투나가 출시를 했고요. 용화축제 이전에 진행했었던 이벤트 퀘스트들이 대거 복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용화축제에서 시작된 이벤트들도 있죠. 밥, 역전 바바콩가와 리오레이아를 잡는 퀘스트에서는 용화 카탈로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푸푸로포르와 게리오스를 잡는 퀘스트에서는 다이버 티켓을 얻을 수 있죠. 그리고 복각된 퀘스트로는 역전왕 레다우나 화무의식 때 진행했었던 화무 카탈로그를 얻을 수 있는 씨이유 퀘스트, 목걸이 티켓을 얻을 수 있는 누 이그드라 퀘스트, 아이루 무기를 얻을 수 있는 얀코 퀘스트도 복각을 했습니다. 그 외에도 봉인의 용해포라던가 아이루 티켓, 그리고 블로썸 티켓도 복각을 했죠. 자, 복각 이벤트들은 여기까지 얘기하고 이번 용화 이벤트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이전 이벤트들은 티켓을 한 개에서 세 개, 운 좋으면 세 개, 운이 없으면 하나, 기본 두 개씩 줬지만 이번 용화 이벤트의 퀘스트들은 한 개만 드랍을 합니다. 용화 카탈로그도 그렇고 다이버 티켓도 그렇죠. 다만 간혹 두 개 드랍할 때가 있었는데 아마도 기본 디폴트로 한 개 드랍을 하고 운이 좋으면 두 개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용화 축제를 즐기는 방법입니다. 일단 아무 이벤트 퀘스트나 가서 역전 몬스터를 하나 처치해 옵니다. 그 이후에 배포 현상금에 가셔서 이벤트 퀘스트 클리어하기, 역전 개체 한 마리 처치하기를 통해서 축제 티켓 용화를 두 장을 얻고, 해당 장비를 착용하고 플레이하시면 되겠습니다. 화무축제 때와 마찬가지로 용화축제 장비를 두 부위 이상 장착하게 되면 용화 이벤트에서 얻는 아이템들이 퀘스트 보스에 추가가 됩니다. 대형 나무통 폭탄, 용화 식사권, 축제 티켓 용화, 나무통 굴리기 챌린지 티켓, 골라잡는 고급 식사권이 추가가 되죠. 사 셋을 낄 경우에는 방어력과 공격력이 증가하는 버프도 똑같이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최소 이 셋을 착용한 상태에서 여러가지 이벤트 퀘스트를 클리어하시다 보면은 티켓도 얻고 카탈로그도 얻고 그러다 보면 이벤트 장비를 전부 다 모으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이 이벤트의 가장 중요한 장비를 봐야만 이 이벤트를 참가할 생각이 들겠죠. 장비는 어떻게 돼 있냐? 일단 무기에 하나가 추가가 됐습니다. 건랜스 전용 장비로 이 공방무기에 옥수수 건랜스가 추가가 됐습니다. 제작하는 재료로는 용화 카탈로그가 들어가기 때문에 아바콩가와 리오레이아 퀘스트를 클리어해야 되죠. 전용 스킬로는 방열 상태 시 포격의 위력과 불속성 공격치가 상승한다 라는 스킬이 달려 있습니다. 확산형의 강함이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무기죠. 자, 다음은 방어구입니다. 일단 역전왕 우드투나부터 확인을 해볼게요. 자, 이게 역전왕 우드투나 남성 세트 룩이고요. 이게 역전왕 우드투나 여성 세트 룩입니다. 스킬로는 완전 충전 오 렙, 정비 오 레벨, 얼음 내성 삼 레벨, 귀마개 삼 레벨, 납도술 삼 레벨, 도전자 이 레벨이 붙어있고 세트 효과로는 파우룡의 수호와 주인의 혼이 붙어있습니다. 주인의 혼은 잘 아실 텐데 파우룡의 수호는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정보까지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파우룡의 수호는 특수장비 착용 시 일정 시간 동안 방어력이 상승한 옵션입니다. 사실 그렇게 좋은 옵션은 아니에요. 역전왕 우드투나 장비도 완충에 정비 이런 게 달려있기 때문에 사실 좋은 세트도 아닙니다. 이 세트에서 구할 수 있는 장비는 딱 하나, 푸나물 그리브 감마가 있고요. 납도술 삼 레벨에 도전자 일 레벨, 슬롯은 삼 일 일입니다. 이전 장비 중에 레다젤트 감마 세트, 그러니까 왕다오 세트 중 신발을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은 기절내성 삼에 스태미나 급속 회복 이 레벨이 붙어 있었을 텐데 이거를 이제 푸나물 그립으로 바꾸시면 된다는 거죠. 이렇게 바꾸게 되면 이전보다 조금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용화 장비인 아피 세트입니다. 아피 세트 남성 세트고요. 이게 아피 세트 여성 세트입니다. 제가 볼 땐 남성 여성 둘 다 별로긴 한데 그나마 여성 세트에 남성 상의를 섞으면 조금 볼만하긴 한데 남성 세트다 보니까 네, 그렇죠. 자, 여기에 달려있는 스킬은 연격 오 레벨, 불내성 삼 레벨, 얼음내성 삼 레벨, 폭발 피해 내성 삼 레벨, 보머 삼 레벨, 재난대처 능력 일 레벨이고요. 스킬로는 용화의 기도가 있습니다. 화무 때와 똑같은 옵션이고요. 용화 의식 기간 중에만 퀘스트 보스에 특별한 아이템이 추가되며 공격력과 방어력이 크게 상승한다. 추가 옵션으로는 축제 순례가 있죠. 갈무리 횟수가 플러스 일이 되는데 요즘 몬스터를 잡을 때 포획만 하잖아요. 그래서 쓸모없는 옵션이기도 합니다. 자, 다음은 다이버 세트입니다. 다이버 세트 남성이고요. 다이버 세트 여성입니다. 붙어있는 옵션으로는 얼음 내성, 러너, 배고픔 내성, 급습, 물가 진흙 적응, 뛰어들기 이렇게 있는데 다이버 세트는 완전 룩용 장비니까 실전성은 없습니다. 그리고 맨 밑에 언더림 글라스와 하트 글라스가 추가가 됐는데 어, 만드실 분들은 만드시고 안 만드실 분들은 안 만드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루 장비가 추가가 됐습니다. 아피 고양이 이 세트, 축제 티켓 용화가 들어가고요. 알로하냥이 삼 세트, 다이버 티켓이 들어갑니다. 각 장비를 만들 때 각각 티켓이 하나씩 들어가기 때문에 아피 세트를 남성과 여성으로 전부 다 만든다 쳤을 때 열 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아피 고양이 세트까지 있기 때문에 두 개가 추가가 돼서 총 열두 개가 필요하죠. 가장 오래 걸리는 기준으로 총 열두 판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다이버 세트도 마찬가지로 한 개씩 들어가기 때문에 총 열 개가 필요하고 다이버 티켓을 사용하는 고양이가 있기 때문에 총 열세 장이 필요합니다. 이것도 역시나 한 개씩 먹는다는 가정하에 총 열세 판, 아피와 다이버까지 합쳐서 스물다섯 판이죠. 한 판에 두 개씩 얻는 확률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줄어들 가능성도 있습니다. 맨 아래쪽에 있는 두 종류의 선글라스를 제작하실 때는 용화 카탈로그가 각각 두 개씩 들어갑니다. 그렇게 총 네 개, 그리고 건랜스 무기에서 총 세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일곱 개를 모으셔야 되죠. 그러면 최대 일곱 판입니다. 우드투나 장비를 제외하고 모든 이벤트 장비를 만드는데 총 삼십이 판이 필요한 거죠. 뭐 운이 좋아서 더 많이 먹는다면 그거보다 줄어들 수도 있고, 격운 티켓을 사용하신다면 더 빨리 모을 수 있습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에는 격운 티켓도 하루에 두 장씩 주거든요. 마지막으로 역전왕 우드투나가 추가되는 것으로 건강제일의 호석 삼 레벨, 정비의 호석 사 레벨이 추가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이벤트로 바뀐 것은 전부 다 설명해 드렸네요. 그 외에도 대집회소의 모양이라던가 하늘에 터지는 축제, 불꽃놀이라던가 여러가지 바뀐 게 있지만 이것은 볼거리지 인게임 성능이 어떻게 변하는 건 아니니까 따로 소개하진 않고 직접 보셨으면 하네요. 자, 그러면 오랜만에 몬헌 영상이었지만 여전히 새로운 장비들이 그전 장비들을 완전히 묻어버릴 만큼 좋은 성능이 아니기 때문에 장비 영상도 만들지 못하겠고 신규 컨텐츠도 사실 하루 만에 전부 끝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